깡총두부네.
여보세요. 먹을 게 있답니다. 먹고, 어머, 먹을 거다. 이것은 해바라기 씨가 아닌가? 이것은 해바라기 씨가 아닌가? 이것은 해바라기 씨가 아닌가? 갑자기 뭐 먹는 거야? 뭐 먹니 갑자기? 해바라기 씨가 아닌가? 해바라기 씨가 아닌가?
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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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봐봐, 해바라기 씨잖아, 깡총아.
No.
왜 안 먹어?
No.
줄게. 자.
No.
깡총아, 이거 먹어보세요. 그냥 밥을 먹기를 택한 거니.
No. No.
너가 좋아하는 해바라기 씨.
No.
깡총아, 가버리는 거야?